안녕하세요. 재테크하는 지수 입니다. 배팅 배당 차이 때문에 손해를 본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파워볼 재테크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파워볼 양방 배팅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려고 합니다. 파워볼 양방 배팅이란 홀짝으로 나누어진 파워볼 게임을 양쪽에 전부 다 베팅하는 방식을 말하는데요. 파워볼 사이트를 포함한 사설토토 사이트에서는 파워볼 양방을 금지하고 있으며 1회차당 한 종목으로만 베팅할 수 있게끔 운영하고 있습니다. 파워볼 양방 베팅을 비롯한 모든 종목의 게임은 양방 베팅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스포츠 토토로 말씀드리자면 한국과 일본의 축구 경기가 있다는 가정하에 한국의 배당률은 1.40배이고 일본은 2.56배라고 했을 때 스포츠 토토 양방 베팅을 두 개의 사설 토토 사이트에 가입을 한 뒤 각각 사이트마다 한국과 일본 하나씩 일정 금액을 계산하여 베팅을 합니다. 이렇게 한다면 어느 쪽이든 한 곳은 당첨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양방 베팅 방법이 성행하면서 파워볼 역시 이 같은 원리로 진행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현재 양방 베팅이 되는 사이트들도 몇 군데 있으며 두 개 이상의 베팅 사이트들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양방 베팅을 아예 사용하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파워볼 양방 베팅은 위험 부담이 꽤 큰데요. 수많은 사람들이 파워볼 양방 베팅을 해보셨을 거라고 보는데 그다지 높은 수익을 보지 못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수익을 보더라도 사설 사이트의 경우 환전을 안 해주는 경우도 있는데요. 물론 제가 다 모르는 것도 맞긴 하지만 파워볼 양방 베팅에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했다면 너도 나도 다 양방 베팅만 하겠죠? 그래서 파워볼을 하실 때에는 재미로 즐기시거나 정확한 분석 패턴을 연구하여 양방이든 언오버 베팅을 하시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며 처음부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오로지 수익만을 위해 양방 베팅을 하시는 것은 무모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파워볼 양방 베팅보다 알려드리고 싶은 파워볼 당첨에 대한 확률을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약간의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적으로 금액을 높게 베팅하시는 법보다는 최소 금액 베팅으로 계속해서 베팅을 해보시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최소 금액으로 베팅을 하시다 보면 베팅 패턴과 습관을 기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베팅 습관이란 일정량의 베팅 금액으로만 베팅을 하여 크게 욕심을 내시기보다는 하루 정해놓은 금액에 대해서만 소득을 취하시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 방법은 파워볼 당첨에 다가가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답니다. 파워볼 당첨이 많이 된다고 한들 해당 파워볼 사이트에서 환전을 안 해주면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요즘 먹튀 사이트들이 많아졌고 이러한 먹튀 사이트를 분간하여 이용하는 사람들은 은근히 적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파워볼 게임을 하시기 전에 사설토토 사이트를 이용하시는 것을 가장 세심하게 파악하시는 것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입니다. 이렇게 파워볼 양방 배팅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양방 배팅처럼 무모한 배팅 방법이 아닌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꿀팁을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재테크하는 지수였습니다. 안녕!